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네이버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솔로 시코아, 군터 대 데미안 프리스트, 저지먼트 데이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리키시가 최근 오프 더 탑 팟캐스트에서 솔로 시코아는 이미 성공한 선수이며 최고 정점이 되기 위한 길을 확고히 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솔로 시코아가 코디 로즈를 꺾고 WWE 챔피언에 등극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전에 로만 레인즈가 다시 돌아와서 코디에게서 벨트를 뺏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지만 솔로 시코아는 그런 로만 레인즈를 핀으로 잡았기 때문에 코디 로즈를 충분히 꺾을 수 있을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챔피언 군터 대 데미안 프리스트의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십 경기는 12월 14일 새터데이 나잇 메인 이벤트에서 열릴지 아니면 11월 30일 서바이버 시리즈 워게임즈에서 열릴지 아직 알 수 없지만 레슬보트 라디오에 따르면 군터 대 데미안 프리스트의 경기가 서바이버 시리즈에서 열린다면 역사상 처음으로 같은 해에 서머슬램과 서바이버 시리즈에서 1대1로 세계 타이틀전이 열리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쨌든 군터 대 데미안 프리스트 경기가 어디에서 열리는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두 선수 중 승자는 레슬매니아 41에서 챔피언 자격으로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핀벨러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저지먼트 데이의 유머러스한 mugshot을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핀벨러는 JD 맥도나가 머리가 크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혔으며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너무 잘생겼다는 이유로 체포되었고 리브 모건은 리아 리플리의 소유인 모든 것을 훔쳤다는 이유로 체포되었다고 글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칼리토의 mugshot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칼리토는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서 간단하게 난 무고하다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브록 레스너의 최근 근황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11월 11일에 찍은 것이며 브록 레스너는 캐나다에서 열린 워드 데이비스 쇼에 참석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파이트풀에 따르면 브록 레스너의 복귀 계획은 아직 없으며 몇 달 동안 WWE와 브록 레스너 간의 대화도 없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물론 그는 여전히 WWE 웹사이트에서 슈퍼스타 roster 명단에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11월 8일 스맥다운에서 랜디 오턴이 케빈 오웬스에게 파일 드라이버를 맞고 부상을 당했는데 이후 raw 단장 애덤 피어스는 트위터를 통해서 뜬금없이 자신이 현역 시절 파일 드라이버를 정석으로 작렬하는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마치 랜디 오턴의 불행을 조롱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물론 이전에 애덤 피어스는 크라운 주얼에서 랜디 오턴에게 RKO를 맞은 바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아 리플리는 최근 인터뷰에서 Women's United States title이 도입된 것에 대해 당연하게 여겨지며 WWE 여성 선수들은 알게 모르게 정말 험난한 길을 걸어왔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남성 선수들과 같은 대우를 받는 시대에 전환이 되었지만 아주 오랫동안 몇몇 팬들이 여성부 경기만 열리면 화장실 타임 또는 담배와 휴식 타임이라고 농담을 했는데 그것은 정말 노골적이고 무례한 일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여성부들에게 그런 사람들이 가장 큰 장애물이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여성 선수들도 남성 선수들만큼 열심히 하기 때문에 우리를 그런 무례한 태도로 대하지 말고 오히려 남성 선수들보다 더 열심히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티파니 스트래턴도 리아 리플리의 인터뷰 내용에 공감했습니다. 그녀는 여성 선수들이 예전보다 상당한 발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성 선수들보다 더 인정을 받기 위해 힘든 싸움을 벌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티파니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남성 선수들이 주요 초점이 돼서 여성 선수들이 경기 시간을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성 슈퍼스타로서 지금도 경기 시간과 TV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약간 어렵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많은 경우 간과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랍밴댐은 레슬링 라이프 팟캐스트에서 연설한 동안 지난 2021년 WWE 명예전당에 헌액될 당시 정말 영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RVD는 코로나19 기간 동안 행사가 열려서 관중이 없었기 때문에 약간 실망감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수년간 명예의 전당에 오른 선수들의 연설을 아주 오랫동안 해왔고 힐 빌리진도 45분이나 연설했기 때문에 자신도 30분 가까이 연설할 계획이었지만 WWE 측은 어차피 TV 방영에는 연설이 3분에서 5분 정도만 허용된다고 전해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관중이 없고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는 것은 그에게 옳지 않다고 느꼈으며 RVD는 명예전당에 헌액되면서 27분 정도 연설을 했지만 그의 연설이 약 9분밖에 방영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기존 허용 시간보단 그나마 더 길었습니다. 최근 인사이드 더 로프에서 커트 앵글은 AEW와 협력하는 데 관심이 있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커트 앵글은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사실 AEW가 몇 번이나 저에게 계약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들은 바에 따르면 토니칸이 저를 정말 존경하고 좋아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저에게 제시한 제안들은 불행히도 레슬링 경기와 관련이 있었고 저는 모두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스카가 최근에 아마존에서 어떤 제품들을 구매했는데 자신의 집으로 배달된 아마존 패키지가 갑자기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후 아스카는 트위터에 무척 화가 난 이모티콘들을 게시하며 CCTV를 확인해본 결과 3명의 아이들이 집으로 배달된 아마존 패키지를 훔쳐 달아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꼭 그 어린이들을 잡아서 아마존 제품을 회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아스카는 여전히 무릎 부상에서 회복하기 위해 재활 중이며 올해 안에는 링에 복귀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케빈 내시가 지난 주말에 MCW 프로레슬링 행사에 참석해서 인사말을 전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토요일에 MCW 측은 트위터를 통해서 케빈 내시가 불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신 부커티와 JBL이 행사에 출연했습니다. 이후 케빈 내시는 허리 디스크를 앓고 있어서 불참했다고 밝혔습니다. 비행기를 타기에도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동하는 게 불가능했다며 사과문을 올렸고 회복되면 언젠가 꼭 MCW에 참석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힘찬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